바나나 강해졌네. 우리 조이 강해졌어. 응?
음, 저희 우리 뭐 먹고 있어요? 응? 음, 바나나 먹자, 조이.
맛있어? 바나나 맛있지? 바나나. 음. 바나나는 조이가 좋아하는 노란색이야. 노란색 바나나.
음, 바나나 또 먹자, 조이. 바나나 먹자. 조이 뭐 먹고 있어요, 지금?
조이야, 바나나 어딨어?
조이 우리 뭐 먹고 있어요, 조이?
바나나 어딨어? 여기 저기. 책에 찾아봐. 아, 그거야?
아, 맞아. 바나나야. 어, 맞아요.
아, 그것도 바나나야? 바나나 노란색이지. 이건 뭐야?
이거는
그건 사과지, 사과. 아빠가 좋아하는 사과. 이거는 귤, 오렌지,
오렌지. 조이, 우리 지금 뭐 먹고 있어요? 우리 지금 뭐 먹고 있어요? 아, 그건 딸기고.
딸기.
우리 지금 뭐 먹고 있어요? 뭐? 우리 지금 뭐 먹고 있어요?
바나나 어디 있어, 조이야? 바나나?
바나나 어디 있어, 바나나? 바나나 찾아보세요. 아니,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찾아보세요, 바나나.
바나나 찾아보세요. 아이고, 맞았어요.
아이고, 잘 찾네. 아이고, 바나나 처음 보는데.
맞았어요.
아이고, 잘 찾네. 이제.